우리는 늘 달리기만 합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열심히. 하지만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잘 쉬는 법을 압니다. 쉬는 것도 능력입니다. 오늘은 휴식이 왜 능력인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장. 왜 우리는 쉬지 못할까? 많은 사람들은 휴식을 게으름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사실 휴식은 에너지를 회복하는 투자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집중과 휴식은 한 쌍입니다. 쉬지 않는 집중은 불가능합니다. 휴식이 있어야 다음 집중이 가능하죠. 2장. 휴식의 세 가지. 휴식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째, 회복의 힘. 짧은 낮잠, 단 20분만으로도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둘째, 창의성의 힘. 산책 중에 아이디어가 떠오른 경험 있으시죠? 휴식은 뇌의 연결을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감정의 힘. 잠깐의 멈춤은 우리의 마음을 다독이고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휴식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삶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3장. 휴식도 훈련이 필요하다. 휴식도 능력입니다. 그냥 멍하니 있다고 해서 회복되는 건 아니죠. 좋은 휴식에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짧고 자주 쉬어야 합니다. 마이크로 브레이크라 불리는 단 1에서 2분의 휴식은 집중을 끊지 않고도 회복을 줍니다. 둘째, 디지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스마트폰 속 정보는 진짜 휴식을 빼앗습니다. 셋째, 몸과 마음이 동시에 쉬는 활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가벼운 산책, 음악 감상, 명상처럼 말이죠. 4장. 당신의 휴식 루틴 만들기. 이제는 일만큼이나 휴식을 계획해야 합니다. 당신만의 휴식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주말에는 반나절 산책, 하루에는 10분 명상, 자기 전에는 30분 독서. 이것이 당신의 에너지를 지켜줍니다. 엔딩! 일하는 능력만큼 중요한 것은 쉬는 능력입니다. 휴식도 능력입니다. 오늘도 균형 잡힌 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힐링타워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